작은 공간에서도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는 삼백 리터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삼성전자 삼성 냉장고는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세 걱정 없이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냉장 성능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스마트싱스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나 상태 확인이 가능하며 소형이지만 내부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원룸, 오피스텔, 사무실, 모텔 등 다양한 공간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컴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신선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실속 있고 스마트한 냉장고로 생활의 질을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